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.
사실 이제 저한테 가장 기억에 남는 씬은
청람교육.
청람교육대 이제.
청람교육이죠.
청람교육 때 저희가 이제 입학을 막 한 상태니까 겨울이 배경이었어가지고
엄청 더울 때 찍었거든요. 당연히. 그때도 엄청 힘들었고
전우애 같은 게 좀 생긴 것 같거든요. 그걸 같이 찍으면서.
그때 뭔가 모르게 다 같이 서 있으니까 정말 대학교 동기들과 훈련을 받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
되게 예쁘게 기억 남는 씬은 우리 강릉 바닷가 가서 펜션에서 그 모닥불 피워놓으면서
놀이도 하고 캠프파이어도 하고 해서 그 강릉에서 촬영했던 장면들이 많이 기억에 남습니다.
아, 기억에 남는 씬이요. 한나랑 음, 저희가 다 같이 엠티를 놀러 가서 어, 우연찮게 한나를 만나서 둘이 카페에서 대화를 나눴던 씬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기억에 남는 씬, 아무래도 제가 많이 안 해본 춤추는 씬이 있어요. 체육대회 때 다 같이 춤을 추는 씬이, 그 씬이 되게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뭔가 배우들이 사실 승현이 빼고는 나머지 세 명이 춤을 춰본 적이 거의 없어요. 그래가지고 처음 연습하러 갔는데 이게 점점 점점 연습 열심히 하고 잘 가르쳐 주신 덕분인지 잘 클리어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 음.
감사했던 분들이요. 고마운 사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전부 다 이 저랑 같이 있는 이 모든 지금 공간에 있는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어, 정말 너무너무너무 많은데 감독님들도 다 고마웠고 뭐 현장 스태프들도 다 너무 고마웠고 제일 고마운 걸 꼽자면 우리 친구들? 다들 힘들고 지치고 할 텐데 전혀 힘든 기색 없이 다 같이 뭉치면 오히려 막 힘이 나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친구들에게 굉장히 고맙, 고마운 마음이 드네요.
아무래도 스태프분들이죠. 추운 날 계속 세팅하고 또 엔진하면 또 다시 또 해야 되고 또 다른 각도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가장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일단은 가장 대일 오빠? 대일 오빠한테 제일 고맙죠. 처음에 되게 어색했었는데 대일 오빠가 먼저 많이 다가와 주셔가지고 연기할 때 되게 편안하게 촬영했던 것 같아요.
나는 불의에 타협하지 않는 정직하고 명예로운 경찰 대학생이 되겠습니다.
제 차렷! 경례!
너무 집중가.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. 네, 네, 찍을게요. 하나, 둘, 셋.
디즈니 플러스를 통해서
너나경을 사랑해주셔서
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
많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이
저희 으쌰으쌰 하면서 찍었으니까요.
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고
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.
모두 고생하셨습니다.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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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explode.